도박이나 음주 가무나 주색잡기나 <laughs> 노는 걸 좋아해요. 색정에 빠질 수도 있어요. 노는 거 좋아하다 보니까. 안녕하세요. 도리천궁의 월정입니다. 자, 오늘은 42살 계해생에 대해서 얘기할게요.
네.
다 이분들은 83년생이고요. 그리고 올해 2024년도 갑진년 들어서서 식겁할 수 있는 겁살이 들어와요.
어,
그리고 원진살이 들어와요. 원진살이 뭐냐면 누군가를 원망할 일이 있다 그랬거든. 다 기혼자는 시댁과 갈등이 있을 거고, 그리고 배우자가 있으면 배우자를 원망할 일이 있어요. 그리고 싱글은 내가 사귀는 사람이나 아니면 옛날에 미워했던 사람이나 내 마음속에 그냥 왼수같이 생각하는 사람을 더 원망할 일이 있어. 그래서 올해는 그렇게 지나간다고 봐야지. 그리고 이제 계해생 남자분들은 도박이나 음주 가무나 주색잡기나 <laughs> 노는 걸 좋아해요. 색정에 빠질 수도 있어요. 노는 거 좋아하다 보니까. 다 그렇다는 얘기는 아니에요. 제 얘기는 그냥 재미와 흥미와 참고만 삼으세요. 제가 본 것만 얘기할게요. 그리고 여자분들은 생활력이 강하고 소심해요. 그리고 어찌 보면은 돈 10,000원 갖고도 벌벌 떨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. 어쩔 때는 100만 원도 1000만 원도 우습게 생각하고 확 쓸 수 있는 사람이야. 그러니까 극과 극을 가진 사람들이 이분들이라고 봐야 돼. 근데 대체적으로 여자들은 살림꾼이고요. 남자들은 바람기가 있어요. 그리고 올해는 원진살이 있어서 누군가를 원망한다 그랬잖아. 다 올해 운은 사실 나쁘지 않거든. 하기 나름이고요. 그리고 누군가를 탓하기 이전에 내가 어떤 계획을 세우고 또 이제 추진했다면 그냥 밀어붙이고 하셔도 실패수는 없습니다. 승상씨 했어?
네?
했냐고.
어떤 거요?
아직도 안 했어 그럼? 구독, 좋아요, 알람, 알림. <laughs> 다 이분들은요, 남자분들은 돼지띠하고 개띠가 귀인이고요. 그리고 여자분들은 잔나비띠하고 양띠가 귀인입니다. 또 어떻게 보면은 이분들은 남자나 여자나 토끼띠 분들 조심해야 돼요. 그리고 음력 2월생도 조심해.
다 이분들은 굉장히 잔머리가 좋은 사람들이 지구 흔든다고 봐야지. 생각해 주는 척하면서 지구 흔들어. 근데 사실은 득이 안 되고 제살 깎아먹기. 소위 얘기해서 아, 겉으로는 잘하는 것 같지만 뒤에서 내 똥구멍 갉아먹는 식이야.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. 절대 손해볼 일이 있으니까 조심해라. 다 2월생들, 6월생들 매우 좋고요. 나머지 분들은 조심하세요. 다 지금까지 83년생 돼지띠 분들 말씀드렸거든요. 다 올해는 나쁘지 않으니까 조심해서 넘어가고요. 어떤 일을 추진해도 한번 두들겨 보고서 신중하게 가는 게 좋고, 그래도 실패수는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라. 단지 내가 기혼자는 배우자의 싸움을 한다든가 원망할 일이 있고, 아니면 여자 같은 경우는 시댁에 문제가 있으니까 해결하는 게 좋고요. 원만한 해결. 그건 대화뿐이 없어요. 이해하고. 그리고 싱글들은 누군가를 분명히 마음속에 있는 사람을 원망할 일이 있는데 그렇게 해봐야 내 속만 불편해. 그러니까 어떤 해결 방법을 찾아서 해결하는 게 좋고, 아니면 내가 그냥 잊어버리거나 그 방법을 찾는 게 좋아요. 지금까지 돼지띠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